작물을 키우는 것, 즉 재배는 흙에서 재배하는 토경재배와 물에서 재배하는 수경재배로 나눌 수 있습니다. 토양 없이 물을 이용하여 작물을 재배하는 수경재배는 토양 대신에 물이나 배지에 생육에 필요한 무기양분을 녹인 배양액을 공급하여 작물을 성장하게 합니다. 아주 오래전 식물이 물과 관계가 있다고 생각한 최초의 과학자가 있습니다. 십칠 세기 벨기에의 화학자인 반 헬몬트는 이 킬로그램 정도 되는 버드나무를 약 구십 킬로그램의 흙을 담은 큰 화분에 심고 물만 주며 재배하는 실험을 했습니다. 오 년 동안 재배한 결과 버드나무는 약 칠십오 킬로그램으로 성장했으나 흙은 오십칠 그램 정도만 감소한 것을 보고 그는 물이 식물을 키웠다는 이론을 제시했는데요. 당시에는 영양 성분에 대한 지식이 전무했던 점을 고려할 때 식물 생장의 원인을 찾아본 최초의 체계적인 실험이었던 셈이죠. 반 헬몬트의 뒤를 이어 과학에서 식물이 성장하는 원인을 찾아내는 연구 결과가 이후에도 계속 이어집니다. 천육백구십구 년 영국의 우드워드가 스피어민트를 심고 물의 종류를 달리한 실험에서 토양과 물은 상호작용이 있다는 사실을 밝히는데요. 빗물, 템즈강물, 하이드파크의 하수 등 각기 다른 물을 주어 기르면 토양 유무에 따라 빗물 기준으로 템즈강물은 일 점 오 배, 하이드파크의 하수는 여덟 배, 잘 가꾼 정원의 흙을 섞어 하이드파크의 물로 키운 곳은 열여섯 배가 성장하는 다른 결과가 나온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그 물 안에 무엇이 있을까요? 물이 식물을 자라게 하는 것은 맞지만 사실 토양에는 물의 역할에 도움을 주어 작물의 성장을 만들어내는 요소가 있었습니다. 스위스의 소쉬르는 식물이 물과 공기를 이용하여 자체적으로 양분을 만들어낸다는 것을 최초로 보고하였고, 다른 학자들은 토양 중에 어떤 성분이 물에 녹아 식물에 같이 흡수되는 것을 발견하여 그것을 양분이라고 정의했습니다. 독일의 삭스는 토양이 아닌 무기 영양소, 미네랄을 물에 녹여 식물을 키워내어 영양액만으로도 성숙기까지 자란다는 것을 증명했는데요. 이는 식물이 자라면서 어떤 영양분을 얼마나 흡수하는지를 보기 위한 실험이었으며 지금도 이 방법은 생리장애 등의 연구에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그럼 흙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토양에 포함된 질소, 인산 등은 관수, 강우 등을 통해 물에 닿거나 뿌리와 접촉하면 녹아서 식물체에 흡수됩니다. 식물의 뿌리는 필요한 양분을 토양으로부터 흡수할 뿐만 아니라 식물체가 서 있을 수 있도록 지지하는 역할도 하는데요. 수경 재배에서 식물체를 지지하는 역할은 토양 대신에 배지나 구조물을 이용합니다. 최초의 수경 재배에서는 나무, 철망 등으로 만든 판에 구멍을 뚫어 식물체가 판과 닿는 부위를 스펀지 등으로 감싸는 방법을 이용했습니다. 이후 자갈을 이용한 역경, 모래 등이 쓰이다가 점차 인공토양인 하이드로볼, 질석, 퍼라이트 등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수경재배 원리는 밝혀졌으나 실용화까지 이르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려 천구백이십 년대에 작물 생산 방식으로 관심을 끌게 되었는데요. 최초의 실용적인 양액재배는 천구백이십구 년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의 윌리엄 게릭에 의해 확립되고 천구백삼십육 년에 하이드로포닉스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에는 원예작물의 무토양 재배법에 대한 지침서를 펴내 수경재배를 널리 알리고 상업화를 가속화하는 데 기여를 합니다. 이 차 세계대전 중 태평양 군도에 주둔한 미군은 게릭의 수경재배법을 응용하여 남태평양 섬에서 자체적으로 채소를 생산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육 년 일본에서는 미군에 필요한 채소의 공급을 위해 수경재배가 도입되고 미국의 수경재배 기술을 기반으로 일본은 수경재배 선진국으로 도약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천구백오십사 년 중앙농업기술원에 십 헥타르의 온실을 만들어 수경재배에 대한 기초연구가 시작되어 채소 준용 공급의 가능성을 보여주었으나 그 약 이십 년간 중단되었다가 천구백칠십 년대 말부터 원예시험장을 주축으로 재개되어서 현재까지도 활발한 연구가 수행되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말 순수 수경재배와 천구백구십 년대에 각종 고형배지를 이용한 수경재배 등의 연구가 이뤄졌고요. 천구백구십 년대 전후로 과채류와 엽채류 재배에 적합한 표준 배양액 개발이, 어, 이루어졌습니다. 이천 년대에 들어서면서는 고가의 외국산 양액 공급 시스템을 대체할 수 있는 한국형 양액 자동 공급 시스템도 개발 보급되었습니다.